안녕하세요. 하준이네티비 하준이 아빠입니다. 자, 오늘도 가격 괜찮아 보이는 아파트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오늘은 인천 계양구 효성동에 있는 두산아파트입니다. 두산아파트고 백육 동에 이 층짜리 물건이네요. 자, 건물 면적은 이십 평대 초중반이고 대지권은 뭐 여덟 평. 자, 최초 감정가가 삼억 천이, 지금은 일억 오천만 원까지 떨어진 상태고요. 자, 구십칠 년도 아파트니까는 삼십 년까지는 안 됐지만은 뭐 삼십 년이 되어가고 있는 물건이고, 우리는 십오 층 중에 이 층 물건이다. 아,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자, 물건 사진 한번 보면, 어, 이 동이랍니다. 이 동이고, 뭐 여기서 이 층이겠죠. 이 층. 이 층이고, 뭐 우리 입구는 이렇게 생겼고, 예, 현관 앞에 뭐 쓰레기인지 박스인지가 잔뜩 있네요. 사람이 사는 느낌 좀 납니다. 그죠? 여기는. 그죠? 뭐 그렇다. 산지 안 산지 모르죠. 가봐야죠. 그죠? 자, 권리분석 해보면 임차인은 없습니다. 임차인은 없고, 근저당, 현대캐피탈 뒤로는 다 말소가 되겠죠. 말소가 되는 깔끔한 물건이고, 아, 권리분석상 문제 없네요. 자, 현황조사서 보면 갔답니다. 갔더니 아무도 못 만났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아무도 못 만났다. 점유관계도 모르겠다. 어, 소유자, 채무자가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자, 매각 물건 명세서는 자, 보면 별 내용이 없죠. 어, 별 내용이 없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면 된다. 자, 효성동은 어딘가? 어, 뒤로는 산이 있고, 뭐 엄청 뭐 딱 봐도 어, 그냥 좋은 위치 같아 보진 않죠. 그죠? 효성 도시개발구역이라고 뭐가 잔뜩 묶여 있어 가지고 잔뜩 여기 개발할 모양으로 돼 있고, 에, 청량사라는 절까지 있는 거 보니까는 약간 고바위 쪽인가요? 그죠? 경인교육대학교 부설초등학교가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대신 가까이 있어서 애 키우기는 나쁘지 않겠다. 예, 그렇게 생각이 되고, 지하철역은 뭐 인천인데 안 보이네요. 안 보이고, 여기 뭐 힐스테이트도 크게 들어오고 있고, 뭐 완전히 뭐 시골틱하진 않지만은 뭐 그래도 인천인데, 그죠? 뭐, 뭐 그냥 뭐 여기 뭐 브랜드 아파트는 없지만 옹기종기 보이는 아파트들이 있습니다. 그죠? 예. 살기 뭐 나쁘진 않겠죠. 그죠? 예. 그래도 뭐 필요한 사람들은 다 삽니다. 아, 그러니까는 가격이 괜찮으면 입찰하면 되거든요. 예. 가격 한번 보러 갈게요. 효성동 두산아파트랍니다. 효성동 두산아파트 오구구삼이 일억 오천. 자, 효성 두산아파트 나왔죠? 오구구삼입니다. 우리는 오구구삼.
자, 세대수는 천세대 구역의 어, 오구구삼 찾아볼까요? 면적 오구구삼 오십구네요. 오십구. 오구구삼은 우리는 칠십구 에이. 가격 보면 매매를 봐야 되겠죠. 이억 이천, 어, 이억 이천입니다. 고층이죠. 탑층이 이억 이천, 일 층도 이억 삼천오백. 좀 수리에 따라서 아파트 오래되다 보니까 수리 상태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 더 조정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전세도 뭐 한 일억 육천 최저가랑 비슷하기 때문에 뭐 임대만 맞춰도 뭐 투자금은 뭐 많이 안 든다, 그런 생각을 하시면 되고, 칠십구 에이입니다. 최근에 팔린 거 보고도 일 층, 우리 이 층이죠. 일 층이 뭐 이억, 유월에도 뭐 이억 이천 이렇게 팔렸네요. 전세는 일억 칠천, 일억 칠천 거의 우리가 보고 있는 최저가랑 가깝기 때문에 투자금은 정말 얼마 안 들 그런 물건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는 물건입니다. 예, 오래됐기 때문에, 오래된 아파트지만 뭐 가격이 좋으니까 사는 거죠. 경매는 가격만 좋으면 사면 됩니다. 그거를 꼭 명심하시길 바래요. 자, 오늘은 인천 계양구 효성동에 있는 두산아파트 같이 한번 봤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